십일 번 카미노, 꾸준히 호흡을 맞춰온 조상범 기수가 기승에 있습니다. 아직까지 우승 경험이 없는 말입니다. 서울 육경주 곧 준비가 됐습니다. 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 서울 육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빨랐습니다. 그중에서 빠르게 앞서 나아가는 십일 번 카미노입니다. 안쪽 말들을 크게 돌아서 선두 자리하는 십일 번 카미노, 선두 삼 마신 사 마신 차까지 앞서 나갑니다. 그 뒤를 사 번 럭키파워와 칠 번 지스타, 그리고 안쪽에 일 번 금성세계까지 세 마리가 이 위부터 사 위까지 차지한 채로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그 뒤 오 위는 이 번 슈팅 리버스, 바깥쪽 오 번 원더풀 위싱이 뒤쫓으면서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선 채로 건너편 직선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카미노와 거리차를 좁혀나가던 이 위마 일 번 금성세계입니다. 거리차 삼 마신차까지 좁혔습니다. 십일 번 카미노가 아직까지 경주 중반까지 선두를 유지한 채로 선두인 십일 번 카미노부터 가장 하위권의 육 번 불화산까지 길게 늘어선 모양으로 선두부터 십일 위까지가 경주 직선주로 건너편 주로를 달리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카미노, 일 번 금성세계 거리차 일 마신차까지 좁혀졌습니다. 안쪽 이 번 슈팅 리버스는 삼 위로 이렇게 세 마리가 삼 코너를 진입했고, 중위권에서는 사 번 럭키파워와 팔 번 유레카, 그 뒤를 칠 번 지스타까지 이렇게 세 마리, 그 뒤를 오 번 원더풀 위싱과 구 번 왈가닥까지 붙으면서 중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이 마신차 앞서는 십일 번 카미노입니다. 경주 중반 그리고 후반으로 가는 시점까지 선두 자리를 유지하는 십일 번 카미노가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 십일 번 카미노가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이 위권부터 뒤쪽으로 한대 뭉친 말들, 안쪽 팔 번 유레카와 이 번 슈팅 리버스, 외곽에서 동반 추입하는 구 번 왈가닥과 칠 번 지스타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카미노와 바깥쪽 구 번 왈가닥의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는 말 구 번 왈가닥입니다. 종반 선두는 구 번 왈가닥, 안쪽에 십일 번 카미노와 삼 번 메디슨 마운틴입니다. 구 번 왈가닥이 종반 선두 결승선 먼저 통과했습니다. 구 번, 삼 번, 십일 번 순이었습니다. 구 번 왈가닥과 삼 번 메디슨 마운틴 그리고 십일 번 카미노까지 서울의 육경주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결국 경주 종반 십일 번 카미노를 따라잡고